안녕하세요. 캐드쟁이 어, 에이아이입니다. 음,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요. 영상을 찍는데 어, 솔직히 말하면 몇 주 전에 한번 시도를 했었어요. 영상을 찍으려는. 음, 제가 이제 전에 제 근황을 말씀드렸듯이 어, 회사로 들어가서 회사에서 한가해지면은 이제 영상을 찍겠다라고 했는데 어, 거의 뭐 주말 없이 풀로 출근을 합니다. 풀로 출근을 하고 어, 평일에도 거의 대부분 한 열 시, 열한 시까지 퇴근해서 집에 오면 뭐 그 정도 되네요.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상을 찍을 시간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어쨌든 몇 주 전에 시도를 했는데 그때 실패한 이유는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 이제 회사에서 제 컴퓨터를, 제 노트북을 개인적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자꾸 이것저것 뭐 이거 여기도 연결하게 되고 저기도 연결하게 되고 그러면서 뭐 그래픽카드 설정이 꼬인 것 같아요. 기존에 이제 오비에스 스튜디오를 썼는데 어, 오비에스를 썼는데 거기서 제 화면이 더 이상 캡처가 안 되네요. 어, 외부 모니터를 연결하면 외부 모니터 쪽이 캡처가 되는데 제가 외부 모니터를 항상 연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음, 그래서 이제 그때는 막 그걸 어떻게든 다시 잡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안 잡혔어요. 안 잡히고 결국은 이제 다른 캡처 프로그램을 깔아서 이제 녹화를 하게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때는 그걸로 아예 실패된 거고, 뭐, 그 다음에 이제 좀 몇 주가 지나서 이제 다시 깐 이제 녹화 프로그램으로 이제 다시 찍으려고 하고 있는 거죠. 있는 건데 이제 녹화 프로그램이 바뀌다 보니까 화면 상태라든가 음성이 녹음되는 상태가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어, 그러니까 뭐 잡음이 좀 많이 들어간다든가 그런 것들은 이해해 주세요. 제가 좀 전문적인 장비를 갖춰놓고 하는 건 아니니까요. 자, 뭐 어찌됐든 사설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시 이제 예전에 하던 거로 돌아가야죠. 그래서 예전에 예제 풀이를 하나밖에 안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요거 하나. 자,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예제 풀이를 하고자 합니다. 음. 자, 일단은 뭐 요거 했는데 뭐 나머지 것들은 뭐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음. 뭐 제가 이제 영상을 자주 찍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너무 예제 풀이를 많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솔직히 요거는, 어, 하고 싶어요. 음, 하고 싶어요. 어, 되게 어려운 거 없지 않나요? 라고 하는데, 어, 이거에서 의외로 이제 처리가 잘 안 되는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해보죠. 물론 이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 이천이십은 버전이 높기 때문에 그 문제가 개선됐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버그라고 볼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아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건데, 자, 어찌됐든 한번 보죠. 음, 이제 요걸 그릴 겁니다. 뭐 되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자, 일단은 늘상 하던 대로 X라인, 자, 찍고 수평선, 수직선에서 중심을 잡고요. 일단 십자로 중심을 잡을 수 있는데 세 군데가 나와요. 어, 어디를 먼저 잡아서 하시든 개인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저는 가운데 여기를 볼게요. 여기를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걸 그려야 되는데, 이걸 간혹 가다가 서클로 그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둥근, 둥근 형태니까. 하지만 이제 이게 서클의 조합으로 이루어지는 형태의 타원이라고 한다면 어딘가에는 그 서클들의 반지름이라는 게 나와줘야 되는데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 알고, 알 수 있는 거는 이 전체 형상의, 어, 긴 쪽의 전체 길이 백이십과 짧은 쪽의 전체 길이 칠십. 그렇다면 이것은, 어, 타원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타원을 써야 되는데, 어, 방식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 백이십, 칠십이니까 여기서 한쪽 지름과 반지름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둘 다 반지름, 반지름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저같이 이제 만약에 지금 그린 십자선이 요 가운데다라고 한다면 반지름을 이용하는 게 낫습니다. 아니면은 지금 그린 십자선을 한쪽 끝이다라고 생각한다면 지름을 이용할 수 있겠죠. 한번 해볼게요. 자, 이엘. 자, 일단 반지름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센터점을 먼저 잡아야 됩니다. 근데 센터점은 기본적으로 요구되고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밑에 부분에 센터라는 옵션을 이용해서 C를 입력을 하고, 자, 중심, 타원의 중심점을 찍고 나서, 자, 이렇게 움직이는데, 지금 이제 직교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지만 직교가 켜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이때는 이쪽으로 당기게 되면 지금 그쪽 방향에 백이십이 아니라 백이십의 절반값인 육십. 만약에 이쪽으로 당기겠다 그러면 칠십이 아니라 칠십의 절반값인 삼십오가 입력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육십 가고, 그 다음에 얘는 무조건 직각으로 발동한다 그랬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때 이용되는 건 반지름이기 때문에 칠십 전체를 입력하는 게 아니라 삼십오를 입력하셔야겠죠. 그러면 진짜 그렇게 나왔나? 뭐 대부분 알겠죠. 음. 백이십에 아, 이거 잘못 찍었네요. 칠십입니다. 음, 잘 나왔죠. 음. 아니면 이제 아까 말한 대로 지름을 이용을 한다고 한다면 이엘, 자, 그냥 옵션 없이 한 점을 찍고 이쪽으로 당겨서 백이십, 그 다음에 칠십오, 칠십이니까 삼십오 해줘도 똑같은 결과를, 어, 나올 수 있습니다. 기준을 어디를 잡고 그리느냐, 어, 그리고 뭐 어떤 데이터를 이용을 하느냐의 차이일 뿐이에요. 음. 일단 트림을 정리하고 가죠. 트림. 자, 칼질하고 쑥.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 놓고 이제, 어, 이제는 요것들을 그려줘야겠네요. 자, 일단, 음, 요쪽 삼십, 옵셋 삼십.
해서 자, 센터 포인트를 만들어 주고요. 여기에 서클, 자, 이렇게 들어가죠. 그리고 반지름이 이십이네요. 음. 자, 그 다음에 그 안쪽에는 육각형이 들어가는데, 육각형을 그려주려면 우리는 Polygon POL. 자, 그러면 이제 몇 각형을 그려줄 거냐. 어, 육각형을 그려줄 때 polygon이 쓰는 게 아니라 원래 polygon은 정다각형을 그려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각형을 그릴 거냐를 선택할 수 있게 나와요. 자, 그래서 사각형으로 돼 있는데 이제 어, 난 육각형을 그릴 거니까 육입니다 라고 입력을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구되고 있는 건 center point, polygon의 중심점인데, 어, polygon 중심점은 당연히 요 가운데 여기겠죠. 어, 거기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어, 내접이냐 외접이냐인데, 자, 문제는 어, polygon 명령에서 이제 내접이냐 외접이냐 어느 부분을 써야 되느냐인데, 자, 이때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게 뭐냐 라는 거예요. 자, 일단은 내접이다 외접이다인데, 내접의 경우는 다각형이 원 안에 구성되는 거. 어, 그래서 어, 이제 I로 우리가 음, included, included in circle이다 라고 이제 봐야겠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외접 같은 경우는 C로 어, 가는 건데, 외접 같은 경우는 어, 육, 우리가 이제 그리는 정다각형이 어, 원 바깥에 구성이 된다 라고 봐야겠죠. 자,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치수가 뭐냐를 보면은, 자, 이렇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치수는 둘팔이다. 이 둘팔이 어디에 대한 치수냐? 어, 요 점과 요 점이 떨어진 거리일세, 즉 다각형이 가지고 있는 꼭지점에 대한 사-, 치수예요. 그러면 저 꼭지점을 지나가는 원이라고 한다면 저거를 뭘로 해야 되니? 이게 이제 결국 다, 어, 원의 지름이라는 얘기고, 그러면 지나가는 원을 그리면 이제 이렇게 그려진다. 즉 다각형이 원 안에 들어가는 형태가 되니까 아, 내접이 됩니다. 음. 반대로 이제 외접을 쓰는 경우는 이런 경우죠. 어, 이렇게 두 변 사이의 간격을 우리가 치수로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어, 원이, 어, 두 변이 떨어져 있는 요 센터 센터 중심과 중심을 지름으로 해서 형성이 되기 때문에, 어, 저렇게 되면 다각형이 외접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치수는 요거 치수니까 당연히 내접 조건으로 해야겠죠. 그래서 여기 와서, 자, 그럼 이제 내접이니까 아이를 입력을 하고, 자, 그리고 나서 어, 이때 입력해야 되는 거는 이제 지문을 잘 보셔야 돼요. Spec radius예요. 반지름이에요. 반지름을 입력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팔, 저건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지름이 되겠죠. 절반 값이 일사다. 입력해주면 이렇게 그려지죠. 음. 자, 이렇게만 입력하시면 돼요. 어, 입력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 그리고 반대쪽에 이제 원의 중심이 offset 사십오, 사십오 밀리미터가 떨어져 있고, 거기서 서클, 반지름 팔짜리 원, 조그만 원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서클, 거기서 어, 반지름이 십오짜리가 원, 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다들 못하는 게 이제 요거예요. 음. 요 부분. 대부분 이제 요 부분 이제 그리고 요 부분 그릴 때 선생님 저기 반지름이 얼마예요? 어. 그러면 제가 딱 한마디 하죠. 저도 몰라요. 어, 왜 몰라요? 어, 반지름이 없거든요. 왜? 쟤는 이제 이 타원과 간격이 십이 밀리미터가 떨어진 요거다. 즉, 간격이 떨어졌다. 뭘로 그려야 돼요? Offset. 네, offset으로 그려야죠. 쟤도 타원에서 offset된 거기 때문에 반지름이라는 게 존재를 안 해요. 그런데 저한테 반지름이 얼마냐고 물어보면 제가 뭐라고 대답해요? 어, 저도 몰라요. 자, 그러니까 이제 뭐래요? Offset 일, 이. 어, 선생님 타원도 어, offset이 되죠? 네, 됩니다. 해보지도 않고 물어보지 마세요. 해봐요, 일단. 해봐서 안 되면 그때 물어보면 되죠. 오, 꼭 처음부터 어, 타원은 이건 선만 될 거야? Offset은? 아, 원도 됐잖아요? 근데 타원이라고 안 될까요? 예, 그쵸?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남은 부분, 요거, 요거죠. 이제 요거 이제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합니다. 서클, T, 탄젠트. 음, 티티알이죠? 어, 서클하고 T 하면 티티알이죠. 그러면 이제 뭐예요? 어, 너랑 접하고, 어, 너랑 접하고, 선, 선생님 접하는 기호가 안 나와요. 네. 상당히 당황스럽습니다. 접하는 기호가 안 나와요. 어, 자, 컴퓨터를 믿고, 아, 접하는 기호가 안 나와도 접점을 잡아주겠지. 땅 찍고 반지름 오를 딱 입력하면 선생님 안 되는데요. 이거 뭐지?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게 접하는 기호가 나오네요. 땅, 반지름 오. 네, 그래도 안 되네. 이게 뭐지? 라는 건데, 이게 이제 왜 그러냐면, 어, 예전에 이제 타원 설명할 때 한번 얘기했을 거예요. 음, 이게 타원이 접하는 조건이라는 게 안 먹혀요. 어. 타원 두 개를 갖다 놓고 제가 타원 설명할 때 했을 거예요. 어, 이렇게 해놓고, 이 타원을 해놓고, 요 사이를 이제 우리 원 접하듯이 라인 해놓고 TAN. 어, 기호는 뜨는데, 이게 어디서부터 티에이엔이지? TAN. 하고 이제 여기에다 땅 걸면은 이거 안 접하게 되죠. 타원은, 음, 접하는 조건이 잘 안 먹어요. 이게 이제 뭐 보면은 두 번째 점부터 먹는 거거든요. 두 번째 점부터. 그럼 요 점에서 여기까지는 탄젠트 조건이 먹었어요. 요, 여기, 여기엔. 근데 요 점은 어떻게 된 거냐면, 요 점에 제가 여기 어딘가 찍었을 거예요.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탄젠트 접하는 점이 나옵니다. 어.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하면 안 먹어요. 예. 자, 이렇게 안 먹기 때문에, 어, 타원에 접하는 조건이라는 게 잘 안 걸린다. 그렇기 때문에, 어, 선생님, 그럼 저거 못 하잖아요. 왜 못 해요? 자꾸 이제, 어, 새로 배운 명령어에 대해서 기억을 못 하는데, 어, 이제 저기서 이제 좋은 거, 저런 처리를 해줄 수 있는 게 한 가지가 더 있죠. 뭐냐? 필렛이. 어, 필렛. 필렛이 뭐예요? 뾰족하게 생긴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줍니다. 어? 그 직선만, 어, 음, 예제를 직선으로 보여드릴 뿐이지. 누가 직선만이래요? 모서리가 있으면 다 가능해요. 자, 그럼 이제 필렛이다. 네. 음, 이때 이제 필렛 하고 R 값을 오로 입력을 하고, 자, 두 번 연속할 거니까 다중 M을 하고 땅, 땅. 아, 잘 됐죠? 땅, 땅. 아, 잘 됐죠? 자, 그 다음에 필렛. 자, 그 다음에 R 칠. 음. 그리고는 이제 반대쪽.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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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됐죠? 됐는데, 여기서 이제 뭐예요? 트림. 음. 자, 요거랑 요걸로 잘라야지. 그쵸? 요거랑 요거로 잘라야지. 음, 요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트림. 자, 요거랑 요거로 잘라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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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안 잘려요. 음. 어? 반대쪽 잘 잘렸는데 이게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제 강제적으로 해주려면 결국은 이제 여기 끝점에다가 이 선의 끝점과 이 선의 끝점에서 선을 긋고 트림. 얘를 잘라주면 돼요. 그쵸? 이렇게 잘라주면 되는데 뭐가 이상하잖아요. 어이씨, 왜 아까 됐는데 이건 또 안 돼. 뭐가 이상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왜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냐면, 저 타원이라는 거가 접한다는 조건, 지금 여기 접하는 건 접점이잖아요. 접점에서 자르는 거잖아요. 접한다는 조건을 잘 인식 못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게 항상 그런 게 아니라 이쪽은 잘 잘렸잖아요. 그러니까 case by case로 인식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발생을 해서 타원을 가지고 저걸 할 때는 저렇게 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죠. 음, 좀 머리를 쓰신다면. 일단은 타원을 가지고 이걸 할 때는 이거를 이제 필렛을 할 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어, 필렛 했는데 왜 모서리를 자동으로 안 잘라주나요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 자, 자동으로 안 잘라주는 건 타원이건 원이건 한 점에선 자를 수 없는 형상이에요. 두 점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필렛으로 자동으로 못 잘라주는 겁니다. 자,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주는 게 좋냐면, 자동으로 못 잘라주니까 자동으로 잘라줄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땅, 땅에서 필렛이 안 들어간 상태로 모서리를 구성할 수 있게 잘라줘요. 이렇게요.
음, 이렇게 잘라줘요. 잘라주고 나서 그 다음에 fillet입니다. 그 다음에 R, O. 자, trim을 trim으로 놓은 상태에서, 자르기를 자르기로 놓은 상태에서, 자, multi M을 하고요. 한번 해보자고요. 땅, 땅, 예, 땅, 땅. 예, 시원하게 되죠. 자, 그럼 이제 바꿔야겠죠? R, 칠. 자, 마찬가지 자르기, 자르기로 놓여 있고요. 다중 M을 키고요. 자, 땅, 땅. 어? 안 잘리죠. 왜요? 얘는 원이에요. 한 점에서는 못 잘라요. 어, 이러면, 어, 깔끔하게 끝난다 하는 거죠. 제가 이제 이 예제를 보여주고 싶고 여러분한테 해주고 싶었던 이유는 딱 하나예요. 지금 보여드린 이 타원의 특성입니다. 접한다는 조건 때문에 발생되는 문제예요. 어, 이 명령이 가지고 있는 특징을 여러분들이 아직도 이해를 해야 돼요. 이게 옛날부터 갖고 있는 건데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 나는 어, 저는 이거 어느 정도 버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버그라고 생각을 하는데 프로그램 쪽에서 못 잡나 봐요. 저거를 잡을 수 있는 조건이 없나 봐요. 아직까지도 저런 식으로 나와요. 음, 그렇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마무리를 지면 이제 다 그렸으니까요. 네, 중심선만 정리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L E N D. 자, length로 이제 정리를 하기 전에 볼까요? 어, 이게 이제 에이포 사이즈. 그러면 얘는 에이포의 절반 사이즈. 그쵸? 어, 절반 사이즈. 그러면 딱 봐도 얘는 절반 사이즈에 들어가겠네요. 음, 누가 봐도 절반 사이즈에 들어가, 들어갈 것 같아요. 조금 타이트하긴 하지만 들어갈 것 같아요. 음, 치수도 충분히 공-, 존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냥 이대로 구성을 하죠. 자, 그러면 일단은, 자, 중심선이 튀어나오는 길이, 내가 일 대일 도면을 생각했을 때 이 밀리미터, 저는 이 밀리미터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반인 일 밀리미터가 튀어나와야겠네요. L E N D 일 밀리미터. 자, 그리고 중심선 레이어로 바꿔줘야겠죠. 자, 선생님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치수 기입이죠. D 치고 가서, 자, 이 대 일짜리 만들어 놨네요. 아, 저번에 썼으니까요, 당연히. 자, 이 대 일짜리로. 자, 디엘아이 써서, 자, 땅, 땅. 자, 일단 대충 띄우고요. 간격을 정확하게 맞춰주는 걸 좋아하니까.
자, 이제 평상시 제가 십이 띄니까 육을 띄워야겠네요. 예, 두 배 커진 도면이니까. 자, 그리고는 디씨오, Dim Continuous로 반대쪽으로 빼주면 이렇게 나오겠죠. 자, 위쪽에 공간이 좀 모자랄 것 같아요. 밑으로 좀 전체적으로 내려줄게요. 밑에 공간이 남으니까요. 자, 그리고는 전체 길이. 자, 한 칸이니까 오 밀리미터를, 원래 저 십 밀리미터 쓰는데 절 두 배 커진 거니까요. 자, 그리고 간격. 자, 여기 사 분점에서 여기 사 분점까지. 자, 이렇게 오는데, 자, 얘 같은 경우는 꼭 이렇게 뭐 여기서 십이 밀리미터 더 빠져나온다 뭐 그런 룰은 안 지켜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중간에 공간이 많기 때문에 적절하게 놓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전체 폭. 자, 여기서 일, 이. 일, 이가 아니라, 어, 육이 가야겠네요. 육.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팔도, 둘팔도, 음. 자, 이렇게. 뭐 더 빼주고 싶다면 얘도 육 밀리미터 정도 너무 가깝다라고, 한쪽이 너무 가깝다라고 하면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그래 놓고 전체적으로 이제 위치가 너무 한쪽으로 쏠려 보이니까 좀 조정을 해줄게요. 자, 그리고 이제 반지름 치수. 자, 디알에이. 자, 이쪽. 그 다음에 이쪽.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해서, 자, 더블 클릭하고 이 다시 양쪽으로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쪽은 여기 더블 클릭하고 이 다시. 자, 그 다음에 이쪽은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면 치수 기입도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고 싶었던 것은 타원. 어, 우리가 타원을 그리는 법을 배웠는데 타원의 특징, 접하는 것에 상당히 취약한 모습을 보이는 특징이 있었죠. 이게 어떻게 보면 버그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잘 안됩니다. 잘 안되니까 타원을 다루실 때는 사전에 그 특성을 잘 이해를 하시고 예측을 하셔서 어, 어떤 명령을 사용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깔끔하게 진행이 되느냐를 잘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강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좌 언제 찍을지 모르겠지만 언제 찍더라도 반드시 찍을 거예요. 예, 다음에 뵐게요.